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3월 18일 화요일 It's Bible Time. 네, 어젯밤 우리 세미한 worship팀을 통해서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우리 션 집사님을 통해서 귀한 간증의 말씀 들으신 줄 믿습니다. 간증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우리는 간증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간증, 그 구원의 스토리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화요일 3월 18일 민수기 1장 47절부터 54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 본문 가운데 모든 민족을 계수하여 싸울 수 있는 군사, 장정들의 숫자를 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레위인은 계수하지 말라라고 됩니다. 왜 계수하지 말라고 돼 있습니까? 49절 보시니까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라. 특별히 거룩하게 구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룩하게 구별하라는 것은 소외시키라는 말이 아닙니다. 구별하라라는 말은 특별하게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 드리기 위해서 구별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쉽게 아, 이 시대의 목회자가 레위 지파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번 소리내서 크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말씀이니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레위 지파의 제사장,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51절 말씀 보니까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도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을지며. 성막, 하나님께서 구별해서 세우시는 그 성막, 말씀이 선포되는 성막, 누구만 만지고 누구만 세울 수 있습니까? 레위 지파입니다. Levites. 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성경책 만진다고 죽지 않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레위 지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성소 예배당 안에 가장 깊숙한 곳에 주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온다 해서 죽임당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모든 예배당 안에 모든 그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렇게 강력한 위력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53절 말씀 보니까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라 라고 합니다. 기도의 진을 쳐야 됩니다. 예배의 진을 쳐야 합니다. 복음의 진을 쳐야 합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크리스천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금요성령 집회를 통해서 기도의 진을 열심히 치는 세미한 성도님들이십니다. 그 기도의 진, 또 매일 바이블 타임을 통해서 말씀의 진, 또 우리 세미한교회 하면 예배가 참 좋은, 예배가 뜨거운 교회인데 이 DFW 지역과 미주 전 지역을 위해서 예배의 진을 치는 교회.
우리 레위지파 세미한 성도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기도의 진, 예배의 진, 말씀의 진을 치십시오. 이 시대의 레위지파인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53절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예배자, 예배의 진을 치고 기도의 진을 치고 말씀의 진을 치는 또 하나의 이유는요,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써 믿지 않는 지역의 사람들, 이웃들까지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자들이 만약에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만 있으면 내가 그곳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의인 10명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한 사람, 기도하는 10사람, 예배하는 10사람, 말씀 보는 10사람이 될 때 우리 지역이 살고 우리 이웃이 주님께 멸망치 않고 은혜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복음 선포하고 복음 전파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만 그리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54절 말씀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대로 행하되, 더하거나 빼는 것, 가하거나 감하는 것이 없이 그대로 행하라. 주님, 그대로 행할 수 있는 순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런 기도를 저와 여러분들이 올려드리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진, 말씀의 진, 예배의 진, 찬양의 진을 칠 수 있는 저와 모든 세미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리할 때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주변 사회가, 공동체가 주님의 진노를 받지 않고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복음 전할 때 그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때문에 은혜가 베풀어지는 이 DFW 지역, 또 내 사업장, 회사, 내 가정, 우리 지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레위지파를 거룩하게 구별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이 세상 속에 있되 세상에 속하지 않는 구별된 레위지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 교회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되고 목장이 되고 일터가 될 때 아버지 하나님 들여봐 주시고 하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기도의 응답은 주님의 임재로 응답됩니다. 아멘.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우리 다시 한번 가장 큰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우리의 목장과 초원과 가정 모든 것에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우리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선포하고 찬양합니다.
경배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게 아버지 하나님 넘침으로 응답하여 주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넘치도록 늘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넘치도록 응답하실 하나님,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요, 모든 영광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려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
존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구하면 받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목장들, 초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존귀 찬양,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더 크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